자, 이번 시간에는 내신 공부 효율을 높여주는 복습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복습법은 저도 고등학교 때 이제 사용을 했던 공부법인데요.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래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한 편이었어요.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이거보다는 조금 덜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3학년 때의 성적이 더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랬던 이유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부의 효율이 높아져서 그렇다. 복습을 잘해서. 그래서 그 복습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복습을 해야 되는 이유는 간단하죠. 인간은 한번 본 거를 계속해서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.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공부를 한 시점부터 10분이 지나도 한 40%는 까먹고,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 60%를 까먹고, 그리고 일주, 한 달이 지나면 더 많이 까먹는다. 이렇기 때문에 복습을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복습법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이 세 가지 단계를 모두 다 잘 해주셔야 돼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수업이 끝난 후에 수업한 내용을 훑어보면서 복습하는 거예요. 이때는 많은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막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요한 개념을 빠르게 속독해주는 느낌으로 훑어보는 거죠. 그래서 많은 시간을 투자할 것도 없고 그냥 1분에서 3분 사이 이 정도만 해주면 돼요. 선생님께서 수업을 풀로 채워서 하지 않는다면 쉬는 시간이 되기 전에도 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당일 수업한 과목들을 한 30분에서 1시간을 잡고 복습하는 거예요. 매일 복습할 시간대를 정해놓고 그 시간대에 전 과목을 복습하는 거죠. 그리고 이때 복습을 할 때는 어느 정도 꼼꼼히 복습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1번, 2번, 3번을 다 하기에 좀 부담스럽다, 지키지 못할 것 같다 싶으면은 2번이라도 꼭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당일 복습은 정말 이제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꼭 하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. 세 번째로는 일주일 수업 내용 복습이 있어요. 일주일 동안 수업했던 내용을 금요일에서 일요일 사이에 복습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전과목 복습을 해줍니다. 앞에서 복습을 두 번이나 해줬기 때문에 이 복습할 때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금토일 중에서 하루를 투자해서 내신 복습을 해주자. 그래서 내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을 거쳐주면 공부 양에 비해서 더 좋은 성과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세 차례 복습을 해주고서 나중에 본인이 문제 푸는 것도 있겠죠. 자습서를 보는 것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문제집을 풀기도 할 거고, 이때 공부를 할 때 당연히 개념 복습은 더 해줄 거고, 그러면은 거의 무한 복습이 되는 거죠. 계속해서 복습이 된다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학원에서 또 공부를 한다. 그러면 또 복습이 되는 거예요. 시험 기간에도 부담이 확실히 줄어들고 좀 더 꼼꼼히 공부를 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을 한번 다시 봐볼게요. 이 망각곡선에서는 복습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는데 공부를 한 후에 이제 10분 뒤에 복습을 해준다. 그럼 다시 살아나고, 그리고 또 하루 안에 복습을 해준다. 다시 살아나고, 일주 안에 복습을 또 해준다. 그러면 다시 살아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복습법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공부를 하고 나서도 기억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. 본인이 완전 정시를 택했다, 내신은 보지도 않겠다 라는 게 아니라면은 이런 식으로 내신 공부에 조금 더 비중을 많이 두고 공부를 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